안녕하십니까. 회생파산 전문 강호성 법무사입니다. 재단이라 함은 재산의 집합체를 말하는 것인데, 이번 시간에는 상속재산 파산재단에는 어떤 재산이 포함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피상속인, 즉 사망한 사람으로부터 포괄적으로 승계되는 상속 개시 당시 피상속인에게 속하였던 재산 중 일신에 존속하는 권리 의무를 뺀 적극재산이 상속재산 파산재단을 구성하게 됩니다. 그럼 어떤 권리가 파산재단을 구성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피상속인 소유의 부동산 및 등기된 권리, 생전에 피상속인이 가지고 있던 채권이 일반적으로 파산재단을 구성합니다. 생명보험금 청구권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. 생명보험금 청구권은 보험계약에서 수익자를 누구로 지정하였는가에 따라 상속재산이 되는지 여부가 달라지는데, 피상속인이 자신을 피보험자 겸 보험수익자로 지정하여 생명보험 계약을 체결하고 보험금을 납입하던 중 사망한 경우 그 보험금 지급 청구권은 당연히 피상속인의 소유에 속하게 되므로 상속재산에 해당하고 파산재단에 속하게 됩니다. 나머지 보험금 청구권은 모두 상속인의 권리이기 때문에 파산재단에 해당하지 않습니다. 피상속인, 즉 사망자가 생전에 자식에게 대여금 채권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 권리 또한 파산재단에 속하게 되고, 상속재산이 화재 등으로 소실된 경우 보험금 청구권 등이 파산재단을 구성하게 됩니다. 그러나 유족급여나 부의금 등은 상속인의 권리에 해당합니다.